섹션 1 오른발 대각선 포워드 스텝 오른발 왼발 오른발 포워드 킥 왼발 백 백터치 오른발 포워드 왼발 킥1 2 3 4 5 6 7 8 섹션 2 왼발 백 스텝 오른발 백 스텝 왼쪽 8분의 1 사이드 왼쪽 8분의 1 오른발 터치 오른발 포워드 스텝 킥 왼발 백 스텝 백 터치 1, 2, 3, 4, 5, 6, 7, 8 섹션 3 왼쪽 8분의 1턴반 스텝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왼발 백스텝, 오른발 터치, 오른발 백스텝, 왼발 터치. 1, 2, 3, 4, 5, 6, 7, 8 섹션 4, 왼쪽 바인 스텝 회전. 사이드 비하인드, 왼쪽 4분의 1 턴, 포워드 터치. 브이스텝, 포워드, 아웃, 아웃, 백, 인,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1, 2, 3, 4, 5, 6, 7, 8